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많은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고 헷갈려하는 어떤 단어의 차이점들을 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특히 오늘은 바로 see와 look과 watch 이 세 가지 동사의 차이점을 설명드릴 텐데요. 많은 분들이 이것을 그냥 다 보다, 그냥 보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고 이 차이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물론 뜻은 다 보다입니다. 그렇지만 세 가지 쓰이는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걸 막 섞어 쓰시면 안 됩니다. 그 세 가지 정확한 용법이 어떻게 되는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실수하지 않는가, 그거를 제가 설명드릴 테니까 오늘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중에서 먼저 자, 우리 see부터 보도록 할게요. See. 자, 물론 보다 뜻입니다. 보다. 자, 보다 뜻인데 see는 언제 쓰이냐 하면은 이게 중요해요. 보긴 보지만 의도적인 목적 없이 그러니까 무심코 무언가를 보게 될 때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뚫어지게 보거나 어떤 목적을 갖고 관찰하거나 그런 상황이 아니라 그러니까 눈에 보일 때 그때 쓰는 단어예요. 자, 그래서 무엇을 보다 이라기보다는 뭐가 눈에 보이다 혹은 무엇을 뭐 보게 됐다 이런 의미가 훨씬 강합니다. 그러니까 절대 의도가 없이 그냥 무심코 보게 된 거. 그때 우리가 see를 써준다는 걸 우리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예문을 좀 보실게요. I saw you riding on a bike this morning. 이런 경우입니다. 내가 봤는데 ride on, 뭐뭘 타는 거죠. 오늘 아침에 네가 자전거 타는 거 나 봤어. 나 네가 자전거 타는 거 봤어. 이것은 어떤 의도적으로 내가 자전거 타는 걸 깊이 있게 관찰했다는 뜻이 아니죠. 그냥 이렇게 보다 보니까 자전거 타고 가네. 이게 눈에 보였다는 겁니다. 이럴 때 바로 saw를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see, see를 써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볼까요? 역시 saw, 과거가 나왔는데 Tom saw a car accident while walking his dog. 자, 탐이 자동차 사고를 봤어요. While, 뭐 하는 동안에요? 우리 walk dog 하면은 이건 참 많이 쓰인 단어죠. 개를 산책시키다. 절대 walk with란 말 쓰지 않습니다. 그냥 walk dog예요. 그러니까 탐은 자기 개를 산책시키는 동안에, 개와 함께 산책하는 동안에 그 자동차 사고를 봤다. 이것도 같이 같은 거죠. 뭐 이것도 뭐 뚫어지게 했던 그런 뭐 과정을 자세히 살펴본 게 아니라 그냥 가다가 보니까 어떻게 사고가 나는 걸 보게 된 겁니다. 이것처럼 의도적인 목적 없이 보게 됐을 때 이때 see가 쓰이게 됩니다. 자, 하나만 더 볼게요. 아주 간단한 문장이네요. I see a dog in the playground. 자, 나는 운동장에서 개 한 마리가 보인다. 바로 그 뜻입니다. 이거 개를 뭐 이게 지금 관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운동장 보니까 그 개 한 마리가 있다. 이 정도 의미로 이게 쓰이는 게 바로 see입니다. 어떤 그러니까 결국 의도적인 목적 없이 그냥 무심코 볼 때 그때 우리가 see를 써주게 된다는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근데 see와 우리가 대조가 되는 게 바로 이 look이죠. Look. Look도 물론 한국말로는 보다입니다. 그러나 see와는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 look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이건 의도적으로 무언가를 주시해서 볼 때 쓰여요. 그러니까 뚫어지게 보는 겁니다. 목적을 갖고 저기 어떤 걸 갖다가 알아보기 위해서 볼 때가 우리가 look이란 말 써줘요. 그래서 look의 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제 뭐뭇을 보다 한 뜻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뒤에 at이 같이 와줘야 됩니다. Look at, look at, look at me, look at the book, look at the mountain 이런 식으로 at을 써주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look이 이 자동사기 때문에 그런 건데 어쨌든 뭐 그건 아시지 않더라도 뒤에 뭐를 보다 할 때는 꼭 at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명령문일 때에는 그냥 at 없이 look만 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야, 여기 좀 봐. 그때는 그냥 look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Look 이렇게. 명령문일 때는 그렇지만 뭐뭐를 보다 할 때는 꼭 at과 같이 쓰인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look은 짧은 시간 동안 뭐를 주목해 볼 때 사용돼요. 짧은 시간, 오랫동안 장기간 동안 계속 보는 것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잠깐 뭐를 볼 때 그때 look을 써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예문을 좀 보실까요? Look at the police officer. 그죠? 이것이 누구누구를 보다죠. 그래서 야, 저 경찰관을 좀 봐라. 물론 명령문이긴 하지만 이것은 뭐뭐를 보다기 때문에 at이 나온 겁니다. 이제 뒤에 거랑 이제 같이 비교해 드릴게요. 자, 저 경찰관을 좀 봐라. 이거는 그냥 무심코 보는 게 아니라 뚫어지게 목적을 갖고 주시해서 보라는 거죠. 그렇지만 뭐 장기간 동안 보는 것은 아닙니다. 이때 우리가 look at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또요. He looked at his cell phone and checked his email. 자, 그가 그의 휴대전화를 봤어요. 이거는 그냥 보인 게 아니죠. 의도를 갖고 휴대전화를 본 겁니다. 그리고 그의 이메일을 체크했어요. 이럴 땐 look을 써줍니다. 의도가 분명하죠. 자, 또 하나. Don't look at me like that. It's not my fault. 이것도 이제 자, 나를 그렇게 좀 보지 마. 나 그런 식으로 보지 마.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이렇게 그 뜻이었는데 이것도 look at 여기서 또 어떤 그냥 무심코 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갖다가 뭔가 이렇게 비난을 하는 마음으로 이게 뚫어지게 목적을 갖고 본 거죠. 이럴 때 look을 써줍니다. 자, 하나만 더 보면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명령문으로 그냥 쓰일 때 그냥 봐 이럴 때, 그러니까 뭐뭐를 보다 할 때는 look at이지만 그냥 봐라 이럴 때는 그냥 look 그래서 at을 안 써줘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look, someone is following you. 자, 누군가가 널 따라가고 있어. 누군가 널 미행하고 있어. 봐. 이렇게. 이것도 look은 어떻습니까? 그냥 무심코 보는 것이 아니라 목적을 갖고 보는 거죠. 주시해서 보는 거죠. 그러니까 look은 이렇게 이런 면에서 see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watch. Watch를 또 하나 설명드릴게요. Watch도 아주 중요합니다. 일단 watch는 기본적으로 의도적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look과 좀 비슷하죠. Watch도 그냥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무심코 보이는 것이 아니라 목적을 갖고 이렇게 주시해서 보는 거예요. 그런데 차이점이 뭐냐 하면은 이건 주로 장시간 동안 주목해서 볼 때 주로 쓰입니다. 긴 시간 동안. 자, 그리고 요 세 가지가 큰 특징인데요. 특히 움직이는 동작을 지켜볼 때는 거의 watch가 많이 쓰입니다. 예를 들면 뭐 축구하는 걸 지켜보다, 뭐 춤추는 것을 보다, 이렇게 동작을 지켜볼 때는 look보다 watch를 쓴 경우가 훨씬 더 일반적입니다. 또 하나가 설명드렸었죠. 잠깐 보는 것이 아니라 장시간 동안 뭔가를 집중해서 볼 때, 그때는 watch를 써줘요. 장시간 동안 뭔가 집중해서 볼 때는. 그리고 또 하나가 우리가 그런 말 쓰죠. 야, 내 짐 좀 잠깐 봐줘라. 나 좀 화장실 좀 갔다 올 테니까 그 사이에 내 가방 좀 봐줘라. 이렇게 뭘 좀 봐달라, 좀 지켜달라고 할 때 그때는 또 watch를 써줍니다. 그럼 어떻게 쓰이는가 볼까요? 자, 이거죠. I'm watching TV now. 자, 나 지금 TV 보고 있는 중이야. 자, TV 보는 겁니다. 장시간 동안 보는 것도 잠깐 이렇게 고개 돌려서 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때는 look at TV라면 쓰시면 안 돼요. TV를 갖다가 비교적 어떤 긴 시간 동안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TV는 뭐 움직이는 동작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지만 TV의 화면에 나오는 장면들은 움직이는 장면들이죠. 그래서 watching TV 이렇게 watch를 써주는 거예요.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Tom watched a baseball game last night. 자, 탐이 지난밤에 한 야구 경기를 봤다는 얘기인데 이것도 그렇죠. 야구 경기를 뭐 잠깐 들여다본 게 아니라 장시간 동안 지켜본 거죠. 장시간 지켜본 거고 또 야구 경기가 동작이죠. 움직이는 동작. 이럴 때 어떤 움직이는 동작을 장시간 동안 지켜볼 때는 watch가 가장 적절합니다. 자, 이것도 볼게요. I watched him dancing with his wife. 자, 나는 그가 아내와 함께 춤추고 있는 장면을 보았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일단 춤추고 있으니까 동작입니다. 동작을 뭐 하고 있는 거고 또 그리고 춤추는 거 뭐 잠깐 고개 들려본 게 아니라 춤추는 과정을 장기간 동안 지켜봤다는 뜻이 돼버리죠. 그래서 이때 우리가 watch가 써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I watched him dancing 이런 식으로 누가 뭐뭐 하는 것을 지켜보다 이렇게 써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설명드린 거예요. I'm going outside for a minute. Can you watch my bag, please? 이거죠. 자, 내가 for a minute 하면은 뭐 1분 동안보다는 잠시, 내가 잠시 밖에 좀 나갈 거야. I'm going out. 자, 밖에 좀 나갈 건데 내 가방 좀 봐줄래? 내 가방 좀 지켜줄래? 이때는 우리가 watch를 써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look과 watch 차이점 아시겠죠? Look과 watch 둘 다 의도적으로 보는 거지만 look은 좀 잠깐, 보는 거, 또 그리고 잠깐 보고 어떤 그런 또 어떤 그런 동작보다는 어떤 그 상황 같은 거 볼 때 그때 많이 사용되는 반면에 watch는 좀 장시간 동안 움직이는 동작을 뚫어지게 주시해서 볼 때 그때 watch가 쓰인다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때요? 우리 오늘 중요한 거 see와 look과 watch 세 가지 아주 중요한 용법이니까 오늘 설명드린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혹시 한번 보시고 이해가 안 되시면 다시 한번 거듭 다시 한번 시청해 주셔서 먼저 여러분 완전 걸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강의 주셔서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